할렐루야. 여호수아와 함께 실천하는 신앙 여덟 번째입니다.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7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불순종의 결과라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호사다마라는 그런 한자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좋은 일에 마가 낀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가나안의 첫 번째 전쟁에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승리입니다. 정말 창칼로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들이 여호와의 궤를 따라서 돌고 양각나팔 소리를 통하여서 소리 질렀을 때 일곱째 날 일곱 바퀴째 성이 무너져 내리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작전 명령대로 순종하였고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 안에 보이지 않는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그 다음 전쟁, 아이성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참 패배를 당하게 되는 커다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곧 승리의 땅에서 패배를 보게 되는 것이에요. 한번 보세요. 가나안 땅은 승리의 땅으로 그들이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의 땅에서 패배를 맛보게 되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그래요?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여리고를 붙여주셨어요. 작전대로 순종했지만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에 대하여서 탐욕을 품고 그 죄를 탐욕을 품은 것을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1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온전히 바친 물건이란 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헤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 이것은 바쳐졌다라고 구별됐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바쳐진 것에 대하여서 훔쳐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에 대해서 그가 탈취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습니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그것을 손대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쳐진 것, 그것을 손댄 결과로 이스라엘의 패배가 찾아왔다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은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자, 한 사람의 죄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전체가 그 죄로 인해서 징계를 당하고 있고 사람들은 몰랐어요. 누가 범죄를 저질렀는지 아무도 몰랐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 승리의 기쁨으로 이 여리고성보다 더 작은 아이성은 전체 가지도 않고 한 3,000명만 올라가서 전쟁에도 이긴다라고 하는 그런 정탐의 보고를 가지고 그들이 3,000명 올라갔다가 거꾸로 그들이 패배하게 되고 36명이 죽게 되는 일입니다. 뭐 전쟁에서 36명 죽는 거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큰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는데 그들이 승리해야 될 전쟁에서 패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백성 중 3,000명쯤 아이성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것은 몇 사람 죽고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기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그들이 여리고성도 기적적으로 승리하였고 또 그 다음 땅인 아이성은 그보다 적어서 정말 정탐대로 그대로 가서 했는데 오히려 패하였다라고 하는 이들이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 우리는 얼마 전에 여리고성에 있는 또 가나안에 사는 왕들과 사람들의 마음이 녹았고 또 정신을 잃었더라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을 봤는데 역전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 하나님과의 약속에 대한 것이 의심이 될 때 그렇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생각하지 못한 패배에 이스라엘은 망연자실했습니다. 6절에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 패배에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우리는 알게 돼요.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와 또 장로들이 함께 옷을 찢었다는 것은 최고의 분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회개할 때 찢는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티끌을 무릅쓰고 우리가 지금 이와 같이 있을 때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낮아지고 겸손해지도록 밤새도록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이처럼 그들의 사명까지도 잊어버리게 만들 정도로 심각한 패배였습니다. 그래요. 성도들의 삶에서 믿음으로 행하였는데 그 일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신앙의 혼돈이 오게 되는 것이, 갈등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아간의 일은 이스라엘의 전체 가나안 전쟁에서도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님은 분명히 해주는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것에 대해서 손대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언약한 것에 대해서 범죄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군대의 힘보다 죄가 더 중요합니다. 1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응답하는 내용이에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지금 몇 번 이야기하죠. 온전히 바친 물건, 하나님께 바쳐졌다. 첫 번째 것은 하나님 것입니다. 10의 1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온전히 바쳐진 것에 대해서 도둑질하고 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느니라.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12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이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들이 서지 못하였기 때문에 원수들을 맞아서 싸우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것을 그들이 가져다가 아간이 가서 숨겼는데 그 온전히 바쳐진 것은 거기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드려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져서 불이 태워지든지 하나님께 드려서 어떤 일에 쓰여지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 바쳐진 물건을 그 회중 가운데 자기의 물품 가운데 두었기 때문에 거기서 없애지 않으면 안 된다. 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것을 내가 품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내가 가지고, 이것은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승패에 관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한가, 하나님의 그 언약을 잘 지키는가, 언약에 순종하는가가 전쟁의 승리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온 세계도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 또 어떤 건강에 어떤 능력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인가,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잠언 16장 32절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성을 취하는, 전쟁에서 성을 취하는 용사보다 자기의 노를 다스리는 자가 더 나은 자라, 뛰어난 자라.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자, 그 사람이 분노를 다스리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 전쟁에서 성을 차지한 자보다 더 나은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할 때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이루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일에 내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잘못 사용하고 있는지 오늘 우리는 분명히 잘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과 내 관심이 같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사랑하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다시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를 보아야 돼요. 하나님, 내가 무엇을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리고 뭘 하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이 천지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하였고 금과 은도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주님이 주시고자 하면 다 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아들 자기 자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나를 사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관심은 분명해요. 세상의 승리보다, 객관적인 어떤 성공보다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간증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돼서 많이 했습니다. 그것이 간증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닮아가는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그 언약의 신실한 그리스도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가, 그것이 오늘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첫 번째 전쟁의 승리 뒤에 따라오는 하나님의 엄청난 그런 경고였습니다. 아간의 죄, 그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언약 백성의 순결입니다. 13절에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많은 무기를 가지고 아무리 많은 스펙 능력을 가지고 나가도 패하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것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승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룩하게 하라, 성결하게 하라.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돼야 됩니다. 내게 다른 건 없어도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살겠습니다. 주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거룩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오늘 우리 다시 신앙의 방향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새 출발한 길갈의 삶이 물질 앞에서, 유혹 앞에서 여지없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죄는 가벼운 싸움이 아닙니다. 바로 거룩은 신앙의 걸림돌이 아니라 영적 전쟁의 키이고 가장 중요한 목적이 거룩입니다. 오늘 내 삶의 거룩을 한번 보면 좋겠어요. 얼마나 추하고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내 욕심으로 가득 찼고 얼마나 나만을 위하는지 오늘 우리의 모습 가운데 주님 닮은 모습을 다시 한번 보도록, 주님의 말로는 주님의 자녀요, 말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하지만 나는 우리 주님 앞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지 오늘 다시 한번 해보겠으면 좋겠습니다. 죄를 지었어요. 죄를 지으면 죄가 그를 찾아냅니다. 죄는 죄인을 반드시 찾아내요. 민수기 32장 23절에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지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한 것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것이다. 죄가 찾아낸다. 세상에서는 완전 범죄를 꿈꾸고 세상에는 미해결 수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죄가 반드시 찾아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제비 뽑기를 통하여서 그 죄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아간을 찾아내십니다. 18절에 하나님이 몰라서가 아니라 빨리 회개하고 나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도 나오지를 않고 있는 것이에요. 유다 족속을 12지파 중에서 이제 제비를 뽑아요. 유다 지파가 뽑혔습니다. 유다 족속을 가까이 오게 해서 또 제비를 뽑으니 세라족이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남자들 가까이 오게 하여서 뽑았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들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 아간이 뽑혔더라. 그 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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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오기까지 아간은 두려워하면서 그냥 떨고 있었습니다.
순간에 탐욕이 공동체의 패배를 주었고 믿음을 무너지게 만들었고 36명의 사람들이 죽었고 아간과 그의 가족 전부가 몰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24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무더기 돌로 쌓아서 아골 골짜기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 24절인 것처럼 은과 외투와 금덩이, 그건 첫 번째 전쟁에서 얻은 것들, 그것은 모두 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라 라고 했던 온전히 바쳐진 물건이었습니다. 이 가족들이 함께 죽은 것은 하나님 앞에 그들이 아간의 행위를 알고도 묵인하고 동조했음을 우리는 성경의 여러 판례들을 통하여서 알게 됩니다. 심지어 고라가 모세를 반역했을 때도 하나님은 그의 후손들을, 가족들을 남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그 죄를 통하여서 내가 동조한 자가 되었을 때, 자, 죄의 유혹이 우리에게 가까이 있습니다. 아무도 모를 것이다. 이번만 잘하면 큰 이득을 남길 수 있다. 설마 내게 이런 나쁜 일이 있겠어? 아간이 이와 같은 지금 바로 하루의 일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심판을 봤다면 자기가 지금 이와 같이 가족과 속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불명예스럽게 또 치욕적으로 또 그런 저주를 받을 줄 알았다면 그 금 몇 개가 문제겠어요? 외투 그것이 큰 대수겠어요? 근데 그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그 결과를, 죄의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설마 하면서 그는 불행하게도 이 일에 그가 희생양이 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일벌백계의 징계를 내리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거룩함은 우리 모두의 지속적인 신앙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이 이 죄에 대해서 얼마나 정확하게 심판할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사소하게 넘어가고 그냥 없는 것처럼 넘어가고 그렇게 죄를 쌓아두고 있지만 하나님이 심판한 날 우리는 그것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쌓아둔 죄는 회개해야만 됩니다.
할 수 있으면 바로바로 생각난 대로 알지 못했던 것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과의 이 교제를 통하여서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는 어린아이가 되고, 곧 그 말은 죄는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는 뭘 할지 몰라요. 죄를 어떻게 지을지 모르는 그런 어린아이가 되고, 선한 일에는 어른, 곧 그 지혜로운 자가 되라. 선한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어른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선에는 빠삭한 지혜로운 자가 되고, 악한 일에는 어린아이같이 미련하여서 어떻게 해야 죄를 짓는지 모르는 그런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였어요? 시편 139편 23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나를 살피사, 그 말은 search me 합니다. 나를 하나님이 돋보기로 자세하게, 수사관이, 탐정 수사관이 이렇게 자세하게 현장을 살펴서 머리카락을 찾아내고 담배꽁초에서 또 지문을 찾고 DNA를 찾는 것처럼 이 나를 살피사, 그 말입니다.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 만약에 내 마음을 그렇게 찾아버린다면 설 수가 없죠. 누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겠어요? 근데 다윗은 지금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나를 시험해서 내 뜻이 올바르지 않으면 다른 길로 가게 해주세요. 그런 말입니다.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살펴보셔서 내가 무슨 악한 행위가 있으면 하나님 그거 제하여 버리세요. 없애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완전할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한 생각을 항상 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주님 지금도 나를 살펴주시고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에 악한 생각들, 내가 잘못 오해했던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막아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세워지도록 주님 나의 삶을 살펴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것이 다윗의 기도였습니다. 오늘 가나안 전쟁의 첫 번째 승리와 그 영광을 축하하기도 전에 오늘 죽음과 패배로 만들어버린 이 아간의 이 죄의 사건은 한 사람의 죄가 얼마나 공동체의 큰 일인지, 단 하루만 기다렸으면 아간은 이제부터 그 다음 전쟁부터 다가오는 것은 다 전쟁하여서 수고한 만큼 자기의 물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탈취한 만큼 자기 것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하루를 못 기다렸어요. 헤렘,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첫 번째 것, 여리고에 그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도 손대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그는 하루를 못 기다렸습니다. 욕심으로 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죄는 생각보다 파괴력이 강합니다. 다시 새롭게 우리는 바울처럼 날마다 내가 죽노라, 죄에 대하여서 죽고 의에 대하여서 선에 대하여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내적인 죄는 강한 외적인 군대보다 더 큰 영향력을 끼치고 하나님은 지금 어떤 것보다 화려한 우리의 경력이 아니라 내 마음에 주님을 닮아가는 성결한 삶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서서 주님, 나에게 불순종의 모습에서 나를 살피시고 매일매일 나를 살피사 주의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세요 라고 그렇게 자기를 돌아보는 실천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나 품을 수 있는 욕심입니다. 누구나 대수롭지 않게 하는 그런 보지 않을 것 같은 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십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에 대해서 욕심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금하신 것에 대해서 내 자신을 살펴서 주님 무슨 악한 행위가 있는지 보시고 주님 나로 하여금 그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다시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기를 원하고 거룩한 성결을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내가 성령의 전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 길갈 영적인 새로운 출발에 마음의 할례를 받고 여호와의 군대 장관과 함께 성령과 함께 새 출발하는 주님 닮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 가운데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감사합니다.